안녕하세요. 영상편집자 핀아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손그림 느낌의 테두리 2탄을 준비해서 왔습니다. 소스가 색을 바꾸기 위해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나눠서 만들어 왔기 때문에 사용 방법을 다 알려드리고 갈 거예요. 그럼 우선 어떤 테두리가 있는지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소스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종류의 테두리가 있는지 알아보러 갈까요? Go! 소스는 정지된 이미지의 PNG 파일과 꿀렁거리는 모션이 있는 MOV 파일로 준비를 했습니다. 레인보우 동글 테두리, 레몬소다 동글 테두리, 코튼 캔디 동글 테두리, 크리스마스 동글 테두리, 그리고 색을 바꿀 수 있는 흰색 동글이 1, 흰색 동글이 2, 흰색 동글이 1 플러스 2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꽃 테두리가 있는데 이 꽃 테두리는 분홍꽃 테두리 하나만 색을 입혀왔고요. 나머지는 색상을 바꿀 수 있도록 꽃 안쪽, 꽃, 꽃잎 이렇게 세 개의 파트를 각각 나눠서 준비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러 갈까요? 우선 동그리 테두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글 테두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네 가지의 색상을 정해서 왔어요. 이거는 그냥 원하시면은 drag and drop 이렇게 해서 해당 소스를 타임라인에 drag and drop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길이를 늘리고 싶다 한다면 그냥 타임라인에서 이 해당 클립을 쭉 끝을 늘려주시면은 원하는 시간만큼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색깔을 굳이 다른 걸로 바꿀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이 네 가지 색상 중에 마음에 드는 걸 쓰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색깔을 바꾸고 싶다 한다면 흰색 동그리 이 파일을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거 우선 불러와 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1, 2 이렇게 같이 있는 단일 색상만 바꿀 수 있는 소스가 하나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합쳐서 하나하나 색깔을 지정해서 두 개의 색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1번 소스를 drag and drop해서 올려놓고 2번 소스를 drag and drop해서 올려놓을게요. 그럼 안 보이죠? 왜냐하면 흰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소스가. 그런데 지금 제가 여기 배경을 화이트로 깔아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싶다면 화이트 배경을 눈을 꺼주시거나 색깔을 바꾼 다음에 이 눈을 켜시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을 바꿀 수 있는 소스는 흰색으로 만들었어요. 프리미어에서 색상을 바꾸려면 흰색으로 되어 있어야 좀 더 깔끔하게 색이 바뀌는 것 같아서 흰색으로 만든 거예요. 우선 화이트 배경을 눈을 끄시고 1번 흰색 동그리 PNG 파일을 선택한 후에 Effect Control 창에서 Replay REPLA라고만 쳐도 여기에 Color Replace라는 효과가 나올 거예요. 이거를 drag and drop 드드 해주시면, 자, 이 Control Effect 창에 요 들어가 있죠. Color Replace 효과가. 요 두 번째 눈을 우선 끌게요. 1번 PNG 파일에 target color를 흰색 요거를 지정을 딱 해줍니다. 짜잔 하고 바뀌죠. Replace color 어떤 컬러로 바꿀지 정해줍니다. 저는 이거를 오렌지색으로 할까요? 이렇게 바꾸고, 여기서 주의할 점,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Color Replace를 할 때에는 항상 Solid Color 이 박스를 체크를 해줍니다. 이렇게 체크를 해야지만 Replace Color가 제대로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이렇게 바꿨으니까 2번 눈을 키면은 확실히 구분이 가죠. 2번 소스가 2번 소스에다가 Color Replace 효과를 drag and drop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target color를 가서 이제 흰 색깔 여기를 누른 다음에 Replace Color는 핑크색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죠. 다시 Solid Color의 박스를 체크 한 다음에 이제 흰색 배경 클립에 눈을 켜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컬러를 손쉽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두 개의 클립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Shift 버튼을 누르면서 이 두 개의 클립을 동시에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이 끝으로 가서 쭉 늘려주시면은 원하는 길이만큼 이렇게 늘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단일 색상으로 바꾸는 이 소스도 이렇게 보면은, 자, 눈을 또 꺼볼게요. 그럼 아예 그냥 1, 2번이 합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색상으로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 1, 2는 또 클립이 두 개니까 두 개 다 올려서 또 바꾸시려면 귀찮으실 것 같아서 그럼 이것도 똑같이 해볼게요. Color Replace를 drag and drop 해줍니다. 그 다음에 target color를 지정을 하죠. 그리고 Replace Color를 저는 이거 까만색으로 이렇게 할게요. 이제 Solid Color 박스 체크를 하고, 자, BG White 켜주고 하면은 이렇게 까만색으로 바뀌어 있는 테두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꽃 테두리 설명을 해드릴게요. 꽃 테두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한 가지 색상만 입혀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drag and 또 drop 똑같이 하셔서 요 색 그대로 그냥 쓰시면 되고요. 늘릴 때도 이렇게 쭉 늘리시면 되죠. 이거는 상관이 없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구성이 꽃이랑 그리고 꽃 안에 있는 동그라미랑 꽃잎으로 되어 있어요. 색깔이 지금 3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소스도 색깔을 바꾸려면 이렇게 3개의 소스를 다 선택을 하고 가지고 올게요. 그러면 우선은 이 클립에 놓는 순서를 잘 알아두셔야 되는 게, 꽃과 잎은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이 꽃 안에 동그라미 같은 경우에는 꽃 위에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 클립을 제일 위에도 놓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선 꽃을 놓고, 이걸 끌게요. 꽃을 놓고 그리고 꽃잎을 놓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얘를 이렇게 놓는 이 순서대로 가시면 되고요. 색깔을 바꿀 때도 이걸 다 눈을 끄고 시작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우선 꽃 색깔을 변경을 해볼게요. 아까처럼 이렇게 이펙트 패널에서 Color Replace 효과 찾아놓은 거 있죠? 이거를 drag and drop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꽃 타겟 컬러 누르고 원하는 색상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Solid Color의 박스를 체크하고, 그 다음에 꽃잎을 볼게요. 꽃잎에도 빠르게 할게요. 꽃 안쪽 색깔을 두 개 다 바꿨기 때문에 흰색이 잘 보이죠? 근데 흰색도 좀 이쁜 것 같지 않아요, 여기에? 이렇게 그냥 쓰셔도 되고, 이걸 또 바꾸고 싶다 하면 똑같이 Color Replace를 눌러서 이 안에 있는 동그라미 누르고 이렇게 해서 바꾸시면 Solid Color 박스 체크 항상 잊지 마시고요. 그다음에 비지를 딱 해볼까요? 그러면 화사한 노란색 꽃이 완성이 되었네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쭉 선택을 해서 쭉 하고 세 개를 다 같이 동시에 늘려주신다면 원하는 길이만큼 늘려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꿀렁이 소스를 한번 볼게요. 이 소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처럼 색상은 똑같이 바꾸시면 되거든요. Color Replace 효과로. 그렇기 때문에 컬러를 바꾸는 건 다시 한번 반복은 하지 않을게요. 이 꿀렁거리는 테두리는 30초로 되어 있어요. 그거보다 더 긴 시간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해당 클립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복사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시간만큼 복사를 해주시면 돼요. Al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또 더 늘리고 싶어. 그럼 4개의 클립을 또 선택을 한 다음에 Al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엄청 긴 테두리가 되죠. 그리고 뒤에 있는 배경도 이렇게 늘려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나는 이 꿀렁거림이 조금 더 빨랐으면 좋겠다, 느렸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해당 클립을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R을 눌러서 이 duration 창을 띄운 다음에 스피드에 있는 이 수치 100을 좀 더 빠르게 꿀렁거리고 싶다 하면 100 위로, 저는 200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15초로 duration이 작아지면서, 그러니까 반토막이 나는 거죠. 그러면서 엄청 빨리 꼬물꼬물 꿈틀꿈틀 거리게 될 거예요. 이렇게요.
좀 더 천천히 꿀렁거리게 하고 싶다 하면 다시 컨트롤 R을 누르고 저는 50%로 할게요. 그럼 2배가 늘어나겠죠? 클립도 이렇게 늘어날 거예요, 시간이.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천천히 은은하게 꿀렁거리는 모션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 동그라미 같은 경우에는 한 2개 정도는 상관이 없는데 꽃 소스 같은 경우에는 클립이 3개가 되어버리잖아요. 이걸 우선 데리고 올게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꽃을 놓고, 이거 끄고 잎을 놓고 꽃 동그라미는 제일 위에다 올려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꽃과 꽃잎은 상관이 없는데 꽃 안쪽에 있는 이 동그라미는 이 클립이 제일 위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색을 빨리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색을 바꿨어요. 테두리가 지금 엄청 클립을 많이 차지하죠. 이럴 때는 이 세 개의 클립을 하나로 묶어줘서 nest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거를 하기 전에 주의할 점은 nest를 해버리면 이게 묶여버리기 때문에 새로운 시퀀스가 하나가 더 생성이 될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 세 개의 클립을 선택을 다 몽땅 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NEST, nest가 있어요. 이걸 누르면은 여기다가 이제 테두리라고 써볼게요. 테두리 1. 이거는 마음대로 이름을 바꾸시면 돼요. 하나의 클립으로 묶여지면서 테두리 1이라는 시퀀스가 생성이 되면서 이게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 테두리가 이렇게 보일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길이를 늘려도 늘릴 수가 없어요. 왜 안 늘려지냐면요, 이미 여기에 30초로 묶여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바꿔야 돼. 이 테두리 1 시퀀스라는 안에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바로 바꿀 수가 없어요, 길이를. 그래서 만약에 바꾸시려면 이 안에서 Alt를 눌러서 이렇게 또 복사를 했죠. 그럼 지금 1분으로 늘어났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1분까지 늘릴 수가 있어요. 이 nest 된 거를. 이렇게 늘려주면 딱 여기까지밖에 늘려지지가 않아요. 근데 이렇게 수정을 하기가 너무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처음부터 nest를 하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원하는 만큼의 길이를 조절을 하신 다음에 쭉쭉쭉 붙여가지고 쓰신 다음에 이걸 그냥 몽땅 나중에 한 번에 nest를 하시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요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번 소스 마음에 드시나요? 그랬으면 참 좋겠는데. 테두리 소스 잘 사용하셔서 영상 만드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보아요. 안녕.